자연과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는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 개랭이권역. 순천시 별량면에 자리한 개랭이권역은 순천만과 낙안읍성의 길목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접한 도시들과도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어 관광객들의 접근이 쉽습니다. 근교의 동화사, 대룡 저수지, 생태공원 드라마 촬영지 같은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여기는 개랭이권역 고들빼기 마을입니다. 산골짜기 개울가에 있는 마을이라는 뜻인 거렁에서 유래되어 개랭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개랭이 권역은 순천만이 내려다 보이는 제석산과 계곡이 깊은 오봉산 자락이 마을을 감싸고 있습니다. 순천만이 내려다 보이는 제석산과 계곡 깊은 오봉산 자락의 품에 안겨있는 사계절 풍광이 빼어나 아름다운 지역인 개랭이 권역입니다. 새소리, 풀벌레 소리를 들으며 피곤한 몸과 어두운 마음을 벗어던지기 좋은 마을. 용암마을, 계령마을, 대동마을. 세 개의 자연마을에서 권역운영위원회를 구성해서 마을 전체 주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한 끝에 2011년에 정부로부터 권역단위 종합정비사업 권역으로 선정됐습니다. 해발 563m의 제석산 골짜기에서는 1년 내내 사시사철 1급수의 맑은 물의 발원지가 있습니다. 마르지 않고 솟아나는 순천 미인쌀 생산에 쓰이는 청정수의 맑은 기운을 머금은 이 지역의 특산물인 고들빼기, 배, 감, 밤, 고사리, 취나물 등의 농산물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순천 미인쌀을 생산하는 1급수 맑은 물의 발원지이며 엄마 품과 같이 정겨운 오지마을로 계절별로 고들빼기 체험, 곤충 체험, 황토방 체험, 농사 체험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http://시골집매매.net.